오늘 거목상사에서 선물이 도착했어요. 제라늄 분갈이 흙이, 어, 이거는 제가 송하의 제라라는 곳에서 송하님께서 이벤트 하셨는데 거기서 당첨됐어요. 그래서 팔 리터를 무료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라를 분갈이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잘 도착을 해서 분갈이를 한번 해봐 주려고 해요. 이게 제가 구름이네님에게서 받은 선물입니다. 좀 작은 덫에서 옮겨 심기를 하면서 이 제라 전용 분갈이 흙으로 사용하려고 하고요. 또 하나, 이건 제가 물꽂이를 안 하고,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수태에다가 해서 뿌리를 내렸는데 뿌리는 너무 잘 내려서 잘 자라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제가 지금 털어서 이제 흙에다가 옮겨 심어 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냥 수태에만 있으니까 양분이, 제가 물에다가 영양제를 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양분이 부족해서 잎사귀가 자꾸 이렇게 시덜, 단풍이 든다고 해야 되죠. <laughs> 이렇게 변해서 영양분이 부족한 것 같아서 이거랑 지금 요거랑 일단 이걸 먼저 해주고, 지난번에 제가 삽목해 놨던 거는 뿌리가 내리면 그때 제대로 분갈이 할 때 이 분갈이 흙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태를 털어내니까 줄기가 야리야리야리 <laughs> 해서 약간 떼면서 줄, 뿌리도 조금씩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이다 보니까 걱정도 됩니다. 그렇지만 화분은 슬립분이 좋다고 하죠. 슬립분이 좋다고 하는데 저는 슬립분은 없습니다. 슬립분이 없어서 그냥 가지고 있는 다이소 화분에다가 심어 보겠습니다. 요거 조금 크고 그래서 이거는 요거를 이렇게 심을 거고, 여기 분홍색에는 구름이네님께서 삽목해서 주신 거 이걸로 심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흙은 오로지 거목상사의 제라늄 분갈이 흙만 사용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구름이네님 보내주신 거 뿌리 보세요. 엄청 튼튼하죠? 와우. 그리고 흙이 밭흙을 사용하신다고 하시더니 밭흙 느낌이 있습니다. 네, 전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이 흙은 정말로 너무 부드럽고 펄라이트도 많이 들어있고 가볍고 공기층이 엄청 많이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구름이네 님도 심으시면서 그런 말씀 하시던데 어, 저는 흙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잘 키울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송아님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심었는데요. 잘 자라주겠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위에 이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약간 마사는 아니고 저거는 모래, 아니, 자갈이라고 해야 하나요? <laughs> 어항에 쓰는 건데 저는 저걸 위에다가 올려놓고 물 줄 때 흙 튀는 걸 방지합니다. 제가 물 주는 시기를 모르는 분들한테는 저렇게 올려주는 거를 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건 물을 상태를, 흙의 상태를 잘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돌이 가려져 있어서. 근데 저는 어쨌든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 주는 건 조금 안다고 생각하니까 위에다가 얹어주고, 아, 물이 고프구나 이럴 때 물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두 개 다 심어주고 노랗게 변한 잎은 떼줬어요. 그런데 보니까 여기 옆에 게 어, 이렇게 키워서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좀 밑에 있는 여기 보이시죠? 요거는 떼가지고 다시 삽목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모양이, 수형이 예쁘게 잡힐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지난번에 삽목해놨던 아이들 여기 있죠? 브론즈 부트플라이 제가 아홉 개 <laughs> 만들어 놨었죠. 이거 뿌리 내리면 전부 다 다 제라늄 전용 상토에다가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와, 저희 제라 엄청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 부럽지 않나요, 여러분? 자, 저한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송아님, 거목상사님, 또 구름이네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